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칠월 십구일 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모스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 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구약 성경을 통해 나타나는 하나님의 심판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 길고 오랜 시간 동안 선지자들을 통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또 어떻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할지에 대한 내용을 포함합니다. 동시에 모든 심판의 경고 뒤에는 오늘 본문과 같은 회복의 약속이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은 심판으로 인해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모으시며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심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 쉬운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벌이나 징계가 아닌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다시금 돌아오게 하는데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또한 심판은 모든 것을 파괴하는 하나님의 징벌이 아닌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기존의 불의한 것들을 무너뜨리시며 말씀으로 새롭게 세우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으로 심판은 나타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과정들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구원의 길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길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며 세상 가운데 축복의 통로로 여러분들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삶의 자리 그 어디에서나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 삶의 자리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우리 가정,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